거룩하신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이 자리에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여기에 있을 수 없습니다. 과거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오늘 우리의 부족함도 용납하시며 미래 우리의 실수까지도 받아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 크신 사랑에 의지하여 돌아오는 탕자의 심정으로 감히 주님께 오늘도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좁은 생각과 불신앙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야 할 우리가 세상의 힘과 위용에 눌려 땅의 것만 찾으며 살아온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부탁하신 그 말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도리어 세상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되고 비난거리가 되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말함으로, 쉽게 정죄함으로, 시기함으로, 불평함으로, 알지 못하고 말함으로 우리 공동체를 망가뜨리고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늘 회개한다 하면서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은 하나님과 나만이 아는 죄를 생각하며 묵묵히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